현경아, 우리 교회가 세워진 지 벌써 백십오 주년이래, 백십오 주년.
백십오 주년?
오, 백십오 주년.
내가 초딩 때만 해도 구십 몇 년이었는데.
그러니까 언제 이렇게 오래됐지?
백 년 차이네, 우리랑.
야, 근데 이건 뭐라고 써있는 거야?
이거 설립자 설립일. 설립자는 고 이계삼 장로님. 설립일은 천구백오 년 사월.
아, 우리 교회 진짜 오래됐다. 도대체 백십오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궁금하다. 너무 궁금해.
궁금해.
올해로 교회가 백십오 주년을 맞았는데요. 십여 년의 잃어버린 역사를 어떻게 찾으셨나요?
네, 우리 문막교회가 처음 시작한 것이 천구백오 년에 부론면 흥원창에 계시는 이계삼 전도사님께서 오셔서 천구백오 년에 문막에서 교회를 시작했습니다. 그 자료가 여주 강 건너 동편에 다섯 개 교회가 있는데 거기에, 음, 당우리, 거론, 갈매, 강천, 문막이라는 것이 이제 천구백오 년도에 자료에 나왔습니다. 이 교회가 천구백오 년도에서부터 천구백십 년도 사이에 이계삼 권사님께서 최초로 설립하신 교회입니다.
노벌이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리고 우리 교회의 옛날 모습은 어땠을까? 궁금해.
노블 선교사님과 얽힌 성적 건축의 역사를 알려주세요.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문막교회는 노블 선교사님께서 돈 칠백 원을 헌금하시고 그 헌금을 통하여서 이 교회가, 어, 건립되었습니다.
이건 뭐라고 써있는 거야?
내가 읽어줄게. 장로 이선실이라고 써있는데?
이분은 도대체 뭐 하는 분이지?
누구지?
우리 역사 장로님께 물어보자.
좋아, 가자.
안녕하세요. 네, 저는 문막감리교회 장로 김문덕입니다.
어제 교회 앞마당에서 본 이선실 장로님 추모비를 봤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가요?
예, 예, 우리 이선일 장로님은 어, 문막 감리교회가 초대 장로님이시고 원주 지역에서는 초대 장로, 여성으로서는 초대 장로님이죠.
이선실 장로님께서 독립운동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이 학당을 졸업하시고 나가지고서는 천구백십구 년도에 삼일운동이 일어났잖아. 맨 앞장서가지고 만세운동을 하셨어. 일경에 되니까 요시차 인물이 됐어. 상해로다가 되니까 망명을 가셨어. 임시정부가 상해에 있었거든. 거기서 이제 교육을 가르치는데 거기, 거기 학교가 인성학교야. 오산 안창호 선생님이라고 그분이 교장이셨고, 그다음에 이선실 여기 장로님은 거기서 그러니까 학생들을 가르치셨다고. 임시정부 대한애국부인회가 상해에 이제 그 있었거든. 근데 상해 애국부인의 총무로 있으면서 가고서는 그러니까 독립운동도 많이 하셨지.
문막에서는 어떤 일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문막 지역에 있는 사람들 많이 이제 문명자들을 교육을 가르치셨지. 가정여학교라는 것을 설립한다고. 그냥 가정여학교가 뭔가 하면은 그 이제 부녀자들 직업을 선택하기 위해서 양전을 가르치셨다고 이제. 그러다가 아 그게 조금 발전돼가지고 의성고등공민학교라고 그걸 이제 설립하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교장 일을 하시고, 학교에 그러니까 교훈이 뭔가 하면은 경천 애인 학행일치야. 아, 경천 애인은 뭔가 하면은 아, 하늘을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그다음에 이제 학행일치는 그러니까는 아, 배운 대로 야, 실천하라. 그래가지고 학교 교훈을 경천애인 학행일치로 가니까 교훈을 삼으셨지. 천구백칠십 년 돌아갈 때까지 아, 우리 문막감리교회 장로로다가 계속 그렇게 일하시면서 교회 봉직을 하셨지.
여기가 흥원창이야.
너무 아름다운데?